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블래키를 해볼게요. 블래키는 최근 밸런스 패치로 강평, 속임수, 바크아웃이 nerf를 먹고 희망사항 cool time buff를 먹었는데요. 전체적으로 nerf를 먹었죠. 하지만 블래키는 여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uff를 먹은 희망사항을 해볼게요. 희망사항과 검은 눈빛을 사용해서 좀비 블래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랭겜 달려봅시다. 자, 희망사항 buff 먹은 희망사항 블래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용한 블래키의 진입 물건은 기합의 머리띠, 맹공덤벨, 에오스 비스켓 이렇게 착용했고요. 제가 탱커할 때 자주 사용하는 진입 물건 세팅이죠. 일단은 제가 역시나 stack충이기 때문에 초반에 stack을 쌓는 걸 중점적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3stack 정도 쌓는 걸 목표로 하면 제일 좋거든요. 예, 내꺼, 내꺼. 그렇지. 하나 더 쌓아주고 2stack. 2stack도 나쁘지 않아. 2stack만 해줘도 초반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인텔 이거 귀찮게 하는데 이놈 이 자식이 저리 가세요. 오케이. 자, 블래키가 굉장히 기본적으로 딱딱해요. 이 녀석이. 이게 피흡이랑 이런 것들이 또 좋기 때문에 좀비처럼 싸울 수... 오, 게이득? 뭐야 이거. <laughs> 게이득 봤죠? 뭐 아무 생각 없이 가고 있었는데 이득 보고 바로 stack 쌓아주고 3stack 요러면 개꿀입니다. 와와, 잠깐만, 이거 도망쳐. 이건 상처약 먹고 도망치고 거짓 울음 울어주고요. 어이구, 도망쳐. 그렇지. 딱딱하죠? <laughs> 블래키 아주 딱딱합니다. 자, 이제 8분 50초 파비코리가 나왔고요. 여기서 사실 속임수가 있었으면 더 좋긴 한데 일단은 오늘 희망사항 검은 눈빛 하기로 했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살짝 대기 타고 있다가 또 stack충은 stack 쌓으러 가. 어? 이 자식 한번 가둬주고요. stack 한번 쌓아주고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체력 회복해주고 검은 눈빛으로 한 번 더 내꺼. 그렇지. stack 쌓아주면서 5stack 개꿀. 좋아요. 이거까지 먹으면은 6stack인데 먹을 수 있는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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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거짓 울음으로 막 다칠라 그랬는데 울음이 좀 늦었습니다. 눈물 연기 좀 연습해 놓을 걸 그랬어. 오케이, 좋았어. 이거 먹었죠? 자, 이제 꼴만 넣으면은 full stack입니다. 전 stack충이기 때문에 full stack이 쌓여있지 않으면 상당히 불편해요. 자, 희망사항 배웠습니다. 제가 블래키 하면서 희망사항을 해본 적이 진짜 거의 없는데 초반에 블래키가 어떤 포켓몬인지 이제 알아볼 때 그때 희망사항 조금 해보고 거의 안 해봤거든요. 한번 어떤지 buff 먹은 희망사항 어떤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ull stack 쌓아줬고요. 잠깐만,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지만 딱딱한 블래키. 일로와, 일로와. 파이어로 희망사항으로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 개꿀 좀비. 파이어로는 무서워가지고 꽁무니 빼고 도망치고 있죠? 희망사항 또 써주면서 체력 회복. 검은 눈빛으로 가둬주고 나인텔 잡았다. 이거 나인텔. 잠깐만, 잠깐만. 고드름침.
아, 까비. 아, 후파가 저거 다른 차원으로 해가지고 내가 살 수 있었는데 까비네요. 아, 그래도 희망사항과 검은 눈빛 콜라보로 좀비 블래키를 잠깐 보았습니다. <laughs> 굉장해요. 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아, 저 인텔리레온이랑, 잠깐만, 아, 쟤네둘이 같이 쓰면 진짜 답도 없는데. 아, 너무 아파. 인텔리레온 따발총이랑 고드름침 같이 들어오면은 이거 아무리 블래키라고 해도 이거 좀 빡셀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잡았죠? 잡았죠? 검은 눈빛 잡았죠? 나이스. 글레이시아 저 일단 처치해주고요. 오케이, 암펠리스 처치해주고. 뭐야. 오케이, 자, 빨리, 빨리, 빨리 복귀한 다음에 검은 눈빛으로 누구라도 잡아, 그냥. 누구라도. 아, 잠깐만, 안 된다, 안 된다. 빠져, 빠져, 빠져. 야, 후파야, 미안하다. 아이고, 후파, 까비. 자, 희생돼야 될 애는 희생돼야 돼. 어쩔 수 없어. 살는 살아야지. 잠깐 피해주고. 우와, 이거 아프다. 인텔리레온 진짜 개 아프네. 검은 눈빛 그냥 아무나 묶어주고. 아, 잠깐만. 와, 고드름침이랑 인텔리레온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블래키니까 버티지고 블래키 아니었으면 이거 그냥 애들 한 방에 저 콤보 한 방에 뒤지겠는데? 못 가고요. 파이어를 못 가고요. 어딜 도망치려고. 저 궁극기 써서 어딜 도망치려고 검은 눈빛으로 걷어넣었죠? 파이어로 다시 한번 검은 눈빛으로 가둬놓고 일로와, 일로와. 아, 저건 도망쳤다. 저건 못 잡아. 아, 이거 레지스트를 뺏겼네. 아, 저 고드름침이랑 인텔리레온 저 굉장히 성가신데 저거? 아씨, 너무 아파. 이거 접근할 수가 없어. 하지만 희망사항으로 계속 일로와. 인텔, 인텔 궁 박아버리면서 인텔 나이스, 나이스. 파이어로는 뭐 얻어 걸렸죠? 난 인텔 잡으려고 했는데 파이어로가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자기도 때려달라고 하는 거 아주 잘 봤습니다. 좋아요. 40골 넣어주면서 1차 골대 폭파. 레지스트를 뺏겼으니까 이거 미련 버리고 위로 올라가서 에레키 싸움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블래키는 출시 이후로 계속 픽률이랑 승률이 높았어요. 지금도 여전히 좋고요. 그래서 기술 조합은 당연히 속임수 바크아웃이 대세였는데 희망사항이 버프를 먹었죠? 그 다음에 속임수랑 바크아웃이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이번 이 밸런스 패치로 블래키의 기술 픽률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조금 궁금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견제해주고, 아, 이거 얘네들 너무 아픈데? 와, 이거 야야야, 이건 개오바지. <laughs> 아, 진짜 인텔리레온이랑 고드름침 같이 들어오는 거 보셨어요? 와, 진짜 저거는 아무리 블래키라도 어쩔 수 없다. 따발총이랑 글레이시아 고드름침에다가 암펠리스 시저크로스까지 막 한 방에 그냥 딜 다 받아버렸죠? 안 죽을 수가 없다 저거는. 바로 가가지고 후파 궁극기에 들어가서 인텔리레온? 이 자식 복수다, 복수다, 이 자식아. 그렇지, 나이스. 복수 성공. 아, 저 고드름침 너무 아파. 아, 저거 너프 먹은 거 맞아? 왜 이렇게 아파? 여전히 아프네 저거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살짝 빠져주고요. 한카리아스가 에레키 버스트하고 있는데 이거 위험하다. 조심해라. 아, 나인테일 나이스 컷.
일로와, 일로와. 파이어로 일단 묶어주고. 아, 인텔레리온 저거 까부네 저거. 야, 파이어로, 파이어로 잡어, 잡어, 잡어. 파이어로 안되냐? 아, 저 시저 크록스가 킹받게 하네 진짜. 이 녀석, 이 녀석 저리 가라. 희망사항으로 잠깐 체력 회복해주고요. 와, 진짜 시저 크록스 왜 이렇게 아프냐? 잠깐 꼴리면서 무적시간. 야, 궁극기 써. 아우 진짜. 죽을 뻔했다. 와 씨. 잠깐, 잠깐, 나 죽었다, 죽었다. 살짝 빠져주고 도망쳐, 도망쳐. 희망사항 써주면서 체력 회복. 개꿀. <laughs> 와, 한 방에 1520 회복하는 거 실화? 한 번 더 희망사항. 개꿀. 아, 좋아요. 이 희망사항이 내 체력도 회복할 수 있는데 우리 팀 체력도 회복하게 해줄 수 있죠? 이렇게 맞춰주면은. 아, 진짜 제라오라 회복시켜주려고 그랬는데 어림도 없었죠. 사거리가 안 닿습니다. 아, 그리고 검은 눈빛 쓰면서 지금 느끼는 게 뭐냐면 검은 눈빛 사거리 조금만 올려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거리가 굉장히 애매해. 좀 짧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검은 눈빛 사거리를 조금만 넓혀주면은 검은 눈빛 좀 픽률이 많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나인테일 컷 해주고. 아, 저 파이어로 이거 진짜 귀찮게 하네. 일단 후파 또 회복해주고. 아, 나 후파 희망사항 걸어주려고 그랬는데 날 회복해버렸네. 후파 희망사항 걸어줄게, 걸어줄게. 아, 잘 가라. 어림도 없었죠? 아, 이거 레지스트를 먹을 수 있냐? 여기 숨어있는 거 다 봤는데 암펠리스. 일로와. 암펠리스 너무 아파. 와, 얘네들 또 저 콤보 들어오는 거 보소. 와, 고드름침이랑 따발총이랑 시저크로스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진짜, 와, 아무리 블래키라고 해도 반피 이상을 훅 달아버리네. 이거 블래키니까 이만큼 버티는 거야 진짜. 어디 갈라고? 파이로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잘 가라, 잘 가라. 응. 저승으로 가라. 딴 데 가지 말고. 자, 검은 눈빛으로 인텔리리온 잡아놓고. 저거 더블총 너무 아픈데? 일단 희망사항으로 회복. 오케이, 인텔리리온 잡았죠? 좋았어. 어디 가니? 암펠리스 다 보인다, 야. 레지스틸 잡아, 레지스틸, 레지스틸, 레지스틸. 그렇지. 아, 좋아. 이제 곧 있으면은 레쿠자가 등장할 시간이 됐습니다. 레쿠자 싸움만 잘 해주면은 뭐 깔끔하게 이 게임 이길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조심해야 되는 게 고드름침이랑 인텔레레온 따발총 이거거든요. 그거는 최대한 내가 몸으로 맞아준다는 느낌으로 몸빵을 해줘야 돼요. 이게 왜냐면 마폭시나 저기 제라오라 같은 애들 그거 콤보 맞아버리면 그냥 죽어버리거든요. 와, 위에 이거 막을 수 있냐? 한카리아스 제발 부탁이에요. 아, 나이스. 한카리아스가 100골 들어가는 거 저지했죠? 개꿀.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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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싸워줘야 돼, 싸워줘야 돼. 잠깐만. 일단 검은 눈빛으로 하나 묶어놓고, 누구 묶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묶어놔. 일단 아무나 묶어놓으면 이득이야. 파이어로. 와, 이 자식이 그냥 혼날라고. 묶어버리고요. 개꿀. 자, 파이어로 궁극기 썼지만 바로 죽어. 인텔리레온?
이대로 그렇지, 나이스. 암펠리스 궁극기 썼지만 검은 눈빛으로 묶어주고요. 희망사항 써주고, 아, 개꿀. 자, 오케이. 한카리아스가 버스트한다. 저거 한카리아 버스트 할 동안 난 최대한 검은 눈빛으로 막아주고, 아, 좋아요. 암펠리스 잡아버리고. 오케이, 이거 그냥 바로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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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개꿀. 이 자식. 이제 빨리 꼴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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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자, 글레이시아. 아, 일로와. 이제 글레이시아 이 녀석이 혼날라고. 야, 일로와. Come on, come on. One, 아, two. 잘 가라. 아, 글레이시아 때문에 이거 쉴드 까졌네. 아, 이거 꼴릴 수 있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상대방 2명 죽어있기 때문에 꼴릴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빨리. 3명 죽었고요. 이러면 꼴릴 수 있지. 자, 꼴르차 100골 들어갑니다. 100골. 아, 나인테일 진짜. 나인테일. 오, 뭐야. 무조건 골러, 무조건 골러. 가자. 이렇게 100골 넣어주면 개꿀. 아, 좋아요. 자, 파이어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파이어로. 일로와. 여러분들 파이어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자, 맛있는 쇠고기 드세요. 아무도 안 오네. 어림도 없죠. 어딜 도망치려고 파이어로. 아, 쇠고기 먹으라고 이렇게 잘 차려놨는데 아무도 안 먹었네. 아무튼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아우, 좋아요. 오케이, 자, 708대 57골로 압도적인 승리를 해냈습니다. 저는 3kill 13도움 200골 넣어주면서 MVP까지 따내는 희망사항 블래키였습니다. 한번 성적표 보도록 해볼까요? 아, 14만 탱에 10만 힐. 아, 좋습니다. 10만 힐 저게 거의 대부분 자힐입니다. <laughs> 탱도 진짜 많이 했어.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인텔리레온이랑 글레이시아랑 암펠리스의 딜을 거의 다 제가 받았거든요. 와, 진짜 뒤질 뻔했어 진짜. 아무튼 딜 받아내면서 깔끔하게 승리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블래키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